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존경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지비에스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화면으로 영상으로 인사 올립니다. 어, 올해 가화만성하시고 좋은 일 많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순천시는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굉장히 중요한, 그리고 인위적으로 할 수 없는 지정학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 순천은 발전할 수밖에 없고 사람이 모일 수밖에 없는 그런 자연환경, 지정학적 환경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에 커다란 두 개의 난맥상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어, 정치가 불안정했기 때문에 어, 시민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우크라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에서 보듯이 정치가 불안정했을 때 그 피해가 얼마나 큰 것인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이십여 년에 가깝게 정치의 불신과 반목으로 의해서 시민들이나 또는 정치 지도자들이 갖추고 모아야 될 힘을 집중하지 못해서 그것이 순천 발전에 큰 장애가 되어 있고, 두 번째로는 순천이 경제적인 자립도시가 되어야 됩니다. 경제적인 자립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순천이 어떻게 나아가야 될 것인가 하는 미래 비전에 대한 분명한 설정이 있어야 되고, 거기에 정치 지도자들이나 시민들과 합의를 통해서 그러한 문제를 풀어가야 되는데, 그러한 노력들이 적어도 제가 순천에 사는 근 삼십, 삼사십 년 동안 그런 노-, 시-, 시도나 노력들이 없었습니다. 이제라도 우리 순천이 그 가지고 있는 그런 중요한 자산들을 어떻게 잘 활용해서 순천을 경제 자립도시로 만들 것이냐는 것에 대한 고민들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대학에서 또는 교육감을 하면서 큰 시야에서 순천의 발전 방향과 미래 비전을 생각도 하고 또 그렇게 해서 제시한 적도 있습니다. 제가 사 년 전에 순천의 순천만 생태문화교육원을 우리 전남에서 제일 큰 어, 컨벤션 센터 기능을 갖추고 있는, 어, 건물을 짓게 된 것은 앞으로 순천이, 어, 미래, 미래 시대의 중심이 되고 중심이 되려고 하면은 여러 가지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야 된다고 해서 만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순천이 나아가야 할 방향, 그리고 순천의 경제 자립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지금부터 차곡차곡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첫 번째로 어, 순천이 외부의 관광객들을 집중적으로 유치할 수 있는 스포츠 전진기지, 의료문화 관광 또는 대형 면세형 쇼핑몰을 통해서 어, 순천의 경제 자립도를 높이게 되고, 그 경제 풍요로움 속에서 정치 지도자들이 화합하고 서로 단결해서 순천의 미래 인재교육 육성에 관한 교육이랄지 또는 복지랄지 또는 여러 가지 삶의 환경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정책들을 시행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의 장점을 얘기를 하니까 좀 쑥스럽긴 합니다. <laughs> 제 입으로 그 말을 하려고 하니까요. 그러나 저는 지난 십이 년 동안 순천대학 총장과 전라교육, 전라남도 교육감 등 어, 기관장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조직의 화합과 운영의 극대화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조직이 아, 화합하고 운영이 극대화되면 그 혜택이 시민에게 돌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통합과 화합의 리더십을 가지고 있고요. 그것이 단적으로 얘기하자면 좀 쑥스럽긴 합니다만은 지난 총선에서 많은 사람들이 민주당의 결정에 반발해서 또 분열하고 했습니다만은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서 소병철 위원장의 선대위원장을 맡아서 승리로 이끌었고, 당, 당장은 조금 내가 서운하고 불편하더라도 대의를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자세, 그리고 대의 승복하는 마음, 이게 제 첫 번째 장점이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로는 미래 비전의 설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래 비전을 설계, 설계할 줄 알려면은 다양한 경험과 충분한 안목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저는 그동안의 대학과 또는 전라남도라는 큰 광역에서의 여러 가지 정책을 또는 상황들을 보면서 순천이 어떻게 나아가야 될 것인가 하는 미래 비전을 세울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순천은 어차피 굴뚝형 산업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관광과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순천만 정원만 가지고, 국가정원만 가지고는 그 관광의 자, 재정 자립도를 높이는 데는 기여는 약합니다. 그래서 중국이랄지 해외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는 아이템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 아이템의 첫 번째가 의료관광, 의료 및 스포츠 관광입니다. 이 의료와 스포츠 관광을 통해서 외국 관광객을 획기적으로 유치하고 거기에 따라서 시민들이 풍요롭고 나아가서 시의 재정 자립도도 높일 수 있는 방안을 반드시 시행하겠습니다. 물론 가까이에 이제 정치 상황들이 여러 가지 변화가 많습니다만은 우리나라 정치인들 중에서 누구를 가장 존경하냐 하면은 참 존경할 사람이 선뜻 떠오르지 않는 게 참 아픈 우리 정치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우리 민주당 대통령 후보였던 이재명 그 후보를 보면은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그걸 잘 이겨내는 불굴의 정신과 그리고 그 결과를 어, 본인이 누리지 않고 어렵고 힘든 사람을 위해서 세상에 정책을 펴겠다라고 하는 이재명 지사님을 상당히 존경합니다. 같은 맥락에서 사실은 제가 역사적으로 가장 존경하는 분은 이회영 선생님입니다. 우리 조선의 최고의 명문, 명문가고 최고의 부자였던 사람이 전 재산을 털어서 어, 나의 안위를 느낀 게 아니라 나라를 잃은 백성을 위해서, 힘든 백성을 위해서 목숨도 불사했던 그 정신, 애민의 정신. 저는 이회영 선생님이 했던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얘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정의라는 것은 우리는 흔히 결과로 얘기하는데 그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과정이 정의다라고 얘기해 주신 이회영 선생님의 그 말씀을 저는 굉장히 감명 깊게 생각하고 잘 이렇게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까이는 이재명 지사님과 역사적으로는 이회영 선생님을 가장 존경합니다. 지금까지 얘기했던 것에서 이제 과연 나왔는데요. 지도자는 어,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양심의 가책이나 또는 잘못하는 부분들이 있으면 부끄러워할 줄 알면은 거기에는 애민이삭도 있고 또 시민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깃들어져 있기 때문에 스스로가 부끄러운 마음을 갖게 되면은 우리 흔히 얘기하는 얘기로 문제가 되는 부분이나 정치랄지 여러 가지 그 소위 세간에서 얘기가 나오는 그런 그 발밑을 막아는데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시민 여러분, 그리고 지비에스 시청자 여러분, 사실 정치가 우리가 어떤 지도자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 지역의 상황이나 우리 주민들이나 시청자 여러분들이 어떻게 달라지는가 하는 것을 사실은 지난 총선에서 소병철 의원을 뽑으면서 아마 몸소 체험하셨을 것입니다. 우리가 말로만 하던 여순 사건이랄지 또는 지역의 정치적 정치의 쇄신이랄지 또는 청렴하고 투명한 그런 지도자의 길이 어떤 것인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우리에게 어떤 이익이 되냐를 먼저 생각하신데 그거보다는 단기적으로도 물론 이익도 있지만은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지만 장기적으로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는 어떤 품성, 어떤 마음가세, 자세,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는 후보인가가, 또는 더 결정적인 것은 그러한 공약과 비전을 정확하게 실천할 수 있는 후보가 누군가를 판단해 주시고 결정해 주시는 것이 우리 순천의 미래의 운명을 결정한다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비록 부족한 점이 많지만은 힘을 보태주신다면은 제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방법 그대로 반드시 실천하여 시민 여러분들과 지비에스 시청자 여러분들께 보답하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